가 그거네.
이경 시리어타이야.
오케이. 이 다음 게임은
아!
어, 야 맞다.
아이 지지 집이다 그냥.
야,
아.
능지가 씨발 존나.
내 내가 내가 엊그제 말했지. 만식 능식 테스트 한번 한다고.
아이 모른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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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지 박살낸 새끼밖에 안 보였는데.
아이 모른다고.
그래서
아니 이거
아.
아니 이거 서로의 서로의 치부를 밝히는 거임?
경희대가 유리한 거 아니야?
야 너네가 언제 나보고 똑똑한 사람이냐?
야 경희대 마이너스 20점.
씨발 어 언제?
아.
야 내가 때 여기 그냥 맞춘 새끼 맨날 맞춘다니까 이거는.
아이 아이 인서울 마이너스 20점 하고 하자.
이거는 이렇게 순서를 정해.
그냥
야 동야 동민대도 인서울이야.
야 이게 근데 난이도가 좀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어.
아 진짜.
1번부터 9번까지 순서를 정하고 내가 딱 하나 둘 셋 해서
나 하나도 모르는데.
난 지금
뒷말을 이어 말 못하면 그대로 나가.
그거 다 쫓아오다 나가라고 그냥.
그래서 그렇게 나가서 마지막 남은 얘까지 매긴 다음에 마지막 남은 얘부터 45, 40,
하나도 아닌데?
아 차등제네.
35 이렇게 5점씩 깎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라?
순서를 정해봐.
뭐라는지도 모르겠다.
1.
이렇게 하자 그냥 왼쪽부터 이렇게.
그래 이렇게 가자. 쭉 돌아.
그래 이렇게 쭉 돌아?
너 너 너 스타일 너 스타일.
야 근데 앞에서 다 탈락당하면 박정현이 1등이야.
너 스타일 너 스타일.
어?
앞에서 다 탈락당하면 박정현이 1등이야.
몰라 해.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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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 아 그냥 이태리 알아서 점수 계산 하라 그래.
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하는데 탈락하는 순서대로 밑이라고 점수가.
아이 아이.
아.
어 그럼 난 뒤로 가야.
뒤가 제일 유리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정원이가 제일 유리한 거지.
앞에서 탈락하면 그렇지.
탈락 안 하- 탈락 안 하면 되잖아.
맞추면 되지. 아니 탈락 안 하면 되잖아.
탈락 안 할 수도 없는데?
난 맞출 자신 있는데?
야 일단 내가 내가 일로 갈래.
야,
근데 딱 한마디만 할게. 앞이 좀 쉬워.
아싸.
킥킥.
킥킥.
빨리 순서 끝? 이대로?
이러자.
움직이기가 귀찮아.
너가 너가 무대창이나 김도우 사이에 있어.
어차피 앞에 애들이 모르면 나도 몰라.
어, 그럼 사이로 들어가.
아 진짜.
오케이.
어차피 내가 봤을 때 나까지 안 와 이거.
탈락하면은 그냥 나가라.
내가 끝나 이거.
아니 야 철구 앞에서 그냥 야 철구 앞에서 그냥 다 끝날 수도 있어.
탈락하면 그냥 그대로 나가면 돼. 오케이. 시작할게. 일석.
예?
자, 일석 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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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아,
얘, 얘가 잠깐만 반칙 아니야 저거?
야, 이제 얘 없어.
아니 근데 진짜 못 들어서 그래. 못 들어서.
이제 얘 없어. 천생 3.
아, 이 새끼 모른다.
염분.
정답.
아니 3초 긴.
삼고 3 2 1
어?
나가.
땡. 나가. 나가. 뒤로 나가.
아, 상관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아니 저희 들어가고 오케이. 섬섬 3
딤섬.
에이, 아니 이 새끼는 그냥 이 새끼 신소연이잖아.
아니, 아니 형님, 야 솔직히 야 개구 욕심 있었다 없었다.
섬섬이 뭔데?
섬섬 옥수.
없어 없어.
옥수 옥수. 처음 들어봐.
옥수.
돈 이쁜 거.
오케이. 인과 오케이.
응고.
아니 나 인, 앞에서 인가 주면서 나한테
고수인데?
안하 오케이.
무인.
어 좋은데? 좋은데.
감언 3 정답.
이설?
오.
오케이. 오합 오케이.
지둘.
첩섭 오케이.
삼중.
아니 존나 쉬운 것만 줘.
삼중이야? 산 산 산.
산중 오케이. 조족
예?
얘 없다 얘 없다
조족 3 2
연애?
땡땡
야 나와.
1 땡.
뭐야 이게?
난 나가.
조족지혈
조족지혈.
처음 들어보는데?
나이스. 점점 올- 점수 올라간다 지금.
조족지혈 오케이 간다. 개과 3 오케이.
전선.
아니 존나 쉬운 거만 줘.
결초 나갔잖아.
뭐야?
온.
3 오케이.
온. 컷.
기분이 알아요.
관유 오케이.
아, 너 나갔냐?
붕괴 3 오케이.
이라.
오 잘하는데?
이게 뭐야? 나 몰라.
읍참 3 2 땡.
이게 뭐야?
나가. 읍참 마소. 오케이.
이어서 권선
지금.
야 운빨이 심하네 이거.
아 목말라.
금지 아 넌 아웃이지?
서참. 근데 저는 왜 해요?
기다려봐 그럼 금지옥에 빼고 오케이 오매 오케이
불망.
이 새끼 존나 쉬워 이 새끼 게.
어 존나 쉬워.
얘가 제일 쉬워.
내가 순서 잘 정하라 했잖아 오케이 동삼 3
개꿀이네.
나가.
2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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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어, 야 이미 늦었어 나가
야 나가라. 나가라.
아 왜 씨발 안, 안 끝났잖아 5초.
나가.
나가려는 의지를 보였잖아.
나가.
3초야 3초 너가 너가 나갔잖아 네 의지로 오케이 막역
나가.
지역.
나가.
땡 나가 막역 지우 야 이렇게 둘 남아?
그럼 막연.
나까지.
신태이 나가.
야! 얘 나 심태나 심태.
신세계까지 오케이 주경
나가.
야동인가?
어, 주경 야동 오케이 대기
아이씨.
듣자마자 바로 그냥. 뭐라고?
대기 오케이
만족. 빠르게 나가.
야 둘밖에 안 남은 거야?
어.
빠르게 나가?
오케이 그럼 빠르게 할게 금이
나간다.
나이스!
금이 금이
금이 환양
야, 아,
금이 아니야?
다르긴 하네.
이.
금이 환양
아니 다르긴 하네.
아니 이거 발음이 왜?
오케이 아 기다려봐 1등부터 이름 불러봐 1등 송두원
1등, 2등. 송도훈이요. 2등.
신범이.
저요. 신보비.
2등, 2등 신태민 40점 3등 안벌창 35 안벌창 높은데?
3등 앙발장.
4, 4등 누구야?
뭉치. 너냐?
김도호 아니야?
도
네가 한 한참 더 돌았나?
도 30 그다음 그다음 누구야?
그다음 김기호.
그다음 뭉치.
김기호 25
다음에 난가 보네.
그다음 유주자.
유주자
그다음에 그다음에 박재훈.
참.
아 아니네.
그다음 철구 아니야?
아 아니야.
그다음에 나야.
철구. 철구 박재훈 유준.
그다음에 배준우 15점
어 뭐야 얘 뭐, 언제 키고 있었냐 이거?
야, 근데 나 이제 30점인데 나.
그다음 그다음 누구야?
나 그냥 고- 공부생각
박재현.
박재현 박재현.
해야 되냐 이거?
유준이 뭐 꼴등이?
어.
아유 병신
야 말했는데 뭐 지금 아웃이라고 개지랄하고서는 뭘.
야, 아웃 아웃 아웃.
야 삼고초려 틀리냐 아 진짜
야.
야, 말했는데 씨발 갑자기 지랄.
그러니까 내가
아 지났잖아 시간.
했잖아.
내가 여기서 다시 하는 거 없다 그랬잖아
이게 희락이랑 막 막연지우? 막역 막역지우.
아 근데 뭐라 하지 이게 막상 잘 안 들려 진짜로.
이게 진짜
어, 안 잘 안 들려.
나 너한테 삼성 옥수도 난 처- 처음에 삼성이란 줄 알았어.
삼성은
기다려봐 유준 유준 5점
삼성은 김성 아니야?
나 아니 나도 동 동승 동승으로 듣고 아 끝났네 했는데 생각해 어? 동상?
아 몰라 씨발.
동상가? 야, 다음 뭐야? 다음 뭐야?
그러면 이거 없던 건데 비슷한 걸로 그냥 단어 이어 말하기 한번 해.
예 예.
그래 그럼 해.
와이파이 이런 거.
네, 단어 이어, 이어 말하기는 점수 좀 조금 줄게. 어 그냥 그냥
몇 글자야?
이벤트 대.
네 글자야. 앞에 두 글자 말하면 두 글자 이어 말하면 돼.
아 그냥 말만 되면 된다 이거지?
어 말 말 되면 인정이지.
어 말이 되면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이게?
말이 되면 돼. 말이 되면 돼.
아이, 에 룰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아니 헬리
야, 그러면 씨발
애매하게.
헬리면은 헬리 톱도 되고 헬리
MC MC 하면 얘 뭐야?
아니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에 꼭 안 맞아도 말이 단어
옵도 되는.
이- 이거 그냥 내가
맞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있는 있는 단어면 된다
3, 2, 1 해.
어 있는 단어면 된다고.
그거지.
근데 이거 어려운 게 없어서 내가 그냥 3, 2, 1 했을 때 안 하면 그냥 바로 땡 하고 많이 없어가지고 살아남은 사람 점수 줄게 이건.
이번에 반대로 가자.
아니
수, 순서 반대로?
반대로 하자.
와이파이면 Y 하면 와이파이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거는 그냥 3, 2, 1로 간다. 다시 되먹는 거 없어.
오케이. 이구
동성.
저 모르는데?
대한 장유
민국.
유서.
올리 나가. 롯데 감자
타워.
전부.
나가.
감자가 뭐가 있, 아니 감자 내가 뭐가 있는데?
감자튀김.
오케이 간다.
감자튀김. 아니 올리가 뭐야?
내일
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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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브영.
나가.
매일우.
네일 아트.
아 내일이야 심지어?
내일 씨발 내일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해도 됐겠다 내일 모레.
어 유진 다시 해줘.
아 이건 해라.
아 왜? 나 탈, 탈락이야
오케이.
나가.
그런 거 없어.
탄산
음료.
과유 오케이.
붉은.
맥도 워터
날드.
파크.
블랙 나가.
서바이벌.
<laughs> 오케이. 김규 아 나갔냐? 조 오케이. 샌드
박스.
이너 동그 동그
야 김도 여기서 올려야 돼 그 점수.
나가.
마미.
아니 응 이게 반칙이야 이게.
아니 진짜 진짜 안 들려.
야 나도 응?
허수 오버
아비.
워치.
다음 누구야?
김도.
횡단
보도.
하이
서?
나가
나가. 아니 근데 그저 안 째는데.
오케이
이렇게 숨바.
숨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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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바꼭질 오케이 진검 군고
다리.
우와.
오
오 군거 어려웠는데.
야 이걸 맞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누구야?
나.
군거 군거.
어떻게 알았어?
군발을 맞.
포르 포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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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서 나가야 돼.
포르쉐 포르쉐.
포르가 뭐야?
포르투갈 포르투갈.
포르투갈.
포르투갈
아.
아 아.
아, 토- 아 토르 아,
둘밖에 안 남았어?
아니 나 아니 난 토, 토를 하길래 토를 하길래 망 망치라도 해야 되나?
아 토르라는 줄 알았어 토르. 망치기라도 이지랄하다가.
오케이 그러면 딱 네 개 해서 살아남으면 둘 다 줄게 오케이 연필
그래? 뭐 이 정도면 심.
나가.
나가
아니.
아 연필 아 네.
깎기.
야.
오케이 펜 어딨어 그러면 주원이만 20점 줄게
많이 주냐?
야. 역시 이, 이 오빠는
역시
아니 살아남으면 다 줄려 했는데 다 뒤졌냐
역시 유주원 오빠는
얘 사실 1등 할 필요가 아니야 꼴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엉- 엉덩이 살짝만 들어봐 지금.
아니 세 명이야 세 명.
그 뒤에서 삼, 그 뒤에서 3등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내가 봤을 때 너가 지금 뒤에 3등이야.
너가 지금 뒤에서 3등이야.
어 내가 뒤에 3등이네.
네가 제일 위험해. 너가 지금
야 연준 너 너랑 나랑 지금 공장 끊는다니까 지금?
일단 점수 하위권 박지훈 10점
10점이라도 있으면 어디냐?
그다음에 김도우 30점 그다음에 유준 25점
어, 아니, 아니 김도훈 탈출하겠는데?
오케이
야 앞에 놈
근데 근데 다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제절감.
앞에 놈 제껴야 돼?
어 인물 나왔는데?
제절감.
아.
근데 이거 이것도 난이도가 좀 있어
아니 인물이 막 연예인 같은 거 아니면 진짜 그냥 우리만 아는
나야.
다 섞여 있어.
와.